자, 시황과 어, 단타 종목과 오늘 많이 올라간 종목들 음, 정리해야 될 거 체크 좀 해줄게요. 현재 시황 좀 보고, 아, 지수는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세요. 지수는 내일도 떨어집니다. 코스닥은 지금 조금 올라가 있고, 어, 코스피는 떨어져 있슈. 어, 근데 내일 상황이 어떨 거냐? 내일도 안 좋다. 미리 알고들 계시유. 자, 지수는 현재 상황이 그렇고요. 지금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는 종목은 테마 종목을 볼게요. 어, 창투사, 어, 일자리 주죠. 어, 일자리 관련 테마들이 어, 대성창투가 현재 많이 올라가시유로 넘어가서 일자리 관련 음, 테마들이 많이 올라갔다 안 올라갔다? 아, 많이 올라가시유. 자, 대성창투가 한번 띵 쳐줬어. 예, 그 다음에 아주 어, 아이비 투자 얘네들 한번 더 쳤네요. 어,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어, 얘네들을 갖고요. 컴퍼니가 재무구조가 어떤지, 차트가 좀 이쁜 것 같아 갖고, 실적은 당기순이익 한 오 퍼센트 마진율이네요. 자, 창투사 중에 예, 약간 위험하게 예, 보는 종목이 있나 없나 한번 하자고요. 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부터 체크를 하죠. 자, 정보 좀 뚫었죠? 가게 되면 내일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어, 저라면은 지금 매도입니다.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저라면은 어, 천구백사십 원 여기서 익절하고 정리한다. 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어, 익절하고 어, 도망간다 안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주 아이비 투자 얘도 역시 마, 어, 똑같이 종가에 전에 예, 얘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상한가가 깨지지 않는다면 내일 내일 오전에 한번 뻥 쳐주면은 어, 익절하고 나온다. 두 종목 다 익절하고 나옵니다. 아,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쳐다보면 된다 안 된다? 보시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아작나요. 어, 자, 대성창투, 대성창투는 음, 상한가 갔는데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일, 내일이요. 내일 마무리 짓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한 번 더 땅 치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세요. 자, 오늘 일자리 테마 관련주들이 힘을 발휘를 많이 했다 안 했다? 아, 발휘를 많이 했슈. 사료 관련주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케이씨피드 내일 상한가 오늘 깨지지 않으면은 내일 케이씨피드는 내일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오늘 상한가가 깨지면 오늘 정리고, 케이씨피드 상한가 안 깨지면 내일 매도를 한다. 아, 얘 같은 경우는 어, 마켓컬리 테마로 지금 올라갔죠. 얘네 계란 사업을 하는데 마켓컬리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죠. 마켓컬리가 아, 아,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그 이슈로 지금 케이씨피드가 쳤는데 얘 역시 마찬가지로 내일입니다. 내일 예, 아침에 오전장에 땅 쳐주면은 아우 thank you. 많이 올라가든 적게 올라가든 올라가면은 어, 뭐 내려가든 올라가든 내일 마무리 짓는다. 아셨죠? 사료주 중에 이지, 케이씨피드 어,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저, 안, 정치 테마도 껴있죠. 어, 안철수 테마로도 묶여있는 종목이죠. 네, 요번에는 마켓컬리로 변동을 해서 빵 쳤다는 거 머리에 둬주시고.
그 다음에 대우건설, 에이치디씨, 예, 현대건설 크게 올라간 건 없네요. 너 통과. 제이, 사, 아, 제사 이동통신 테마 얘도 근래 좀 번쩍번쩍 거리는데, 예, 현재로서는 크게 볼 거 없고요. 재택근무, 어, 관련주 중에 오파스넷, 오파스넷 한번 볼까요? 이, 이씨에스 볼까요? 어, 얘네 둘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지만 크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아니다. 아, 여러분들 반짝하고 기술적 반등이라 보시고 앞 전고점을 뚫을 차트는 아니에요. 이씨에스 만 천삼백 원을 뚫고 올라갈 차트 아니니까 쫓아가지 마시고요. 한 번 더 올라가면 엔드요. 이 종목은 뭐 지금 많이 올라간 거 아니니까 크게 쳐다보지 마시고요. 어, 매도하는 부분에서 지금 제가 세 종목 많이 올라간 조-, 종목 중에 현재로서 보시기에 세 종목을 매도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어요. 어떤 거 어떤 거 케이씨피드, 케이씨피드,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그 다음에 아주 아이비투자, 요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요 세 종목은 여러분 신경 바짝 쓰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상황 파악하시고 내일 꼭 오전에 내리던 올리던, 어, 만약에 뭐 오 퍼센트를 치던 삼 퍼센트를 치던, 어, 올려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정리를 하시고, 뭐 십, 십몇 프로 치면 더 고맙고 아침부터요. 어, 그리고 아침에 오전에 정리하고 나오시길 바라겠어요. 그 다음에 씨씨티비 인콘, 인콘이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데 얘 같은 경우 인콘이 올라오는 이유가, 인콘은요, 어, 여러분들 씨씨티비 테마로 올라간 게 아니고 자회사가 미국에 투자한 바이오 회사가 있어요. 바이오 회사가 요번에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그 이슈로 오늘 좀 쳤는데, 일단 재무구조가 안 좋아서 삼월달 지나고 난 다음에 얘를 한번 쳐다보더라도 삼월달 이후에 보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왜냐 이달에 상폐 종목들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달 지나서 인콘 한번 쳐다본다. 지금 어, 차트상으로 좋은 자리다 나쁜 자리다 괜찮은 자리다. 하지만 더 안전하게 가야 되겠죠. 재무구조가 별로 좋냐 안 좋냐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 회사의 재무구조를 한번 체크 한번 할게요. 인콘에 대해서 재무가 좋다 안 좋다, 자산 대비 일 점 일삼 퍼센트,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어 있고요. 구백사십팔억짜리인데 올해도 백이억, 일 분기에 백이억 적자 났고, 어, 이천이십 년도 지금 사 분기 전체 합 합했을 때는 마이너스 사십억 당기순이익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어, 당기순이익 적자고 영업이익만 흑자예요. 근데 상폐될 가능성은 일단 거진 없는데 그래도 부채비율 줄었네요. 줄고, 어, 유보율이 좀 늘었네요. 아, 상폐당하거나 관리 종목으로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면 한번 훅 뺄 수도 있으니까요. 이달 지나서 삼월달 지나서, 어, 이 종목을 체크 한번 하는 걸로 하고, 추가로, 어, 들어가시는 거는 좀 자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신규로 들어가는 거 자제하세요. 어, 인코는 어떤 거 자회사, 미국에 투자한 바이오 회사가 미국에 상장한다는 이슈로 오늘 좀 쳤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할게요. 비트코인이 많이 갔죠. 어, 그래서 칠천만 원대를 한번 돌파를 했고 그 이슈 관계돼서 올라간 것들이 있어요. 케이피엠테크도 그렇고 한일진공도 그렇고 그런 영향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비트코인은 전고점이 육천오백까지 갔다가 내려왔다가 지금 칠천을 뚫려, 뚫었잖아요. 그 이유는 육천오백만 원대에서 다 털지를 못했어요. 세력이. 세력이 못 털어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건데 여러분들의 눈속임이야. 지금 따라가는 사람은 어떻다? 아, 죽습니다. 죽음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이동통신 얘기했고요. 콜드체인, 음, 콜드체인 관련된 에이디칩스, 에이디칩스가 하단에 떨어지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데 지금 올리는 부분이 이 친구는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재무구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구십구 퍼센트 고평가고요. 칠백이십일억짜리인데 예, 적자 적자 적자. 아, 테마로 올라간 종목이에요. 매집 아니다. 아, 이 친구는 단타로 빨리 먹고 도망가는 주식이니까 여러분들 바닥에서 다섯 배 한번 올렸죠. 먹고 도망가는 주식이다. 어디서 매집했다? 단기간에 이 친구는 매집을 하고 앞에서 먹으시오. 이 구간에서 단기간에 매집을 때리고 매집을 짧게 작년 삼월이죠. 삼월 달에 매집을 빨리 때리고 매집을 여기서부터 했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걸 먹었네요. 제대로 많이 먹지 못했어요. 어, 평단가가 얘가 보니까 한 팔백 원 정도 되네요. 팔백 원에서 어, 따블 좀 더 먹고 나왔네요. 자, 에이디칩스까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목 한번 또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어, 비트코인 가상화폐 얘기했고, 희토류 관련주, 희귀금속, 유니온이 오늘 땅 쳤네요. 희토류 관련주죠. 희토류 테마로 어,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 이슈로 인해서 테마인데, 갖고 계신 분들은 손절가를 팔천오백 원 잡으시고요. 팔천오백 원 잡으시고 이 자리를 힘있게 뚫어주면 익절하고 나오세요. 유니온은요, 손절가 팔천오백 원 잡고 싸운다. 한 번 더 치면은 전고점을 뚫으면 아유 감사합니다 팔고 나오세요. 유니온은 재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무가 그렇게 뭐 썩 A급은 아니에요. 자산 대비 일 대일 일억 천백육십억짜리예요. 시가총액이. 이건영 씨 외 육 인이죠. 삼십팔 퍼센트 갖고 있네요. 보시면 올해 흑자로 돌아섰어요. 자, turnaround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칠십이, 칠십이억인데 당기순이익은 백오십억이다. 뭐 다른 걸로 인해서 당기순이익이 높아졌네요. 이천십칠 년도나 십팔 년도에 적자를 크게 받고 이천십구 년도에 당기순이익 적자를 많이 받네요. 자, 이 회사는 그렇게 재무가 엉망인 회사는 아니에요. 회사에 돈도 좀 어느 정도 있고 부채비율도 이 정도면 괜찮고, 회사는 재무는 뭐 별다른 크게 적자가 나와 있지만 악영향이 있는 구조는 아니다. 아, 보시고요. 유니온은 희귀금속 희토류 테마로 치고 올라갔으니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종합상사 아, 효성 티엔씨 한번 볼까요? 근래 많이 갔네요. 신호 딱 주고 쫙 올렸어. 제대로 신호 주고 다섯 배 올렸네요. 다섯 배 조금 더 올렸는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요. 어, 매도 타임 드립니다. 손절가는 오십만 원이에요. 손절가 오십만 원 잡고요. 이 자리에서 오십이만 이천 원을 힘있게 세게 돌파를 하고 거래량을 동반해서 힘있게 친다. 아, 그러면 두 번 정도는 칠 수도 있어요. 어, 두 번 정도는 칠 수 있는데 그냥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한 방만 더 쳐줘도 감사합니다. 그러고 thank you하고 정리하세요. 자, 오늘 매도 종목 어, 효성 티엔씨까지 해서 네 개, 네 개요. 어, 여러분들 신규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지입니다. 알아셨죠? 머리에 두시고요. 어, 프레임이 벌써 이백사십육 퍼센트 붙어 있고요. 시총이 이조짜리인데 당기순이익이 연 올해는 좀 잘 나왔어요. 당기순이익 삼천억, 마진율은 몇 프로? 약 십오 퍼센트 나왔다. 아, 그 프리미엄으로 마진율 좋은 관계로 자산 대비 거품이 꼈다 안 꼈다? 거품이 꼈다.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효성 티엔씨 프리미엄이 이백 몇십 프로 붙으시오. 실적이 도, 좋은 회사는 어떻게 해요? 힘이 세다. 작년 대비 실적이 어떻게 해요? 눈으로 보세요. 현재 이조인데 당기순이익이 얼마 나왔어요? 삼천억대 나왔다. 영업이익 얼마 나왔다? 오천팔백억 나왔다. 작년 재작년 비해 몇 프로 성장했어요? 약 백 퍼센트 성장을 했다. 이렇게 백 퍼센트 성장하는 기업은 어떻다? 테마와 실적과 겸비를 분명히 이 효성 티엔에스는 겸했다 안 했다? 겸하고 빵 쳤다. 오늘의 시황은 어, 요 정도로 할게요. 자, 오늘의 시황.